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누르지 마, 누르지 마, 누르지 마. 아, 눌러버렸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여러분의 English Doctor 케일린입니다. 인스타, 뭐 페이스북 할 때 실수로 전 여친이나 전 남친의 사진을 어, 좋아요를 눌러버리는 그럴 때, 어우, 참 난감한데요. 자, 오늘은 이 표현을 같이 배워볼게요. 어, 실수로 전 여친 인스타에 좋아요를 눌러버렸어. Cool. <laughs> 아, 참 난감한데요. 일단 좋아요라는 영어 표현은 like예요. Like. Like. Like라고 쓰여져 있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네, 손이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죠. 자, 그래서 I clicked like 하면 나는 좋아요 버튼을 눌렀어 라는 뜻이죠. 이 클릭이 누르다 라는 뜻이니까요. 근데 어디에서요? 내 전 여친의 인스타에서 on my ex's Instagram이라고 하면 되는데 여기서 ex가 전 여친도 되고요. 전 남친도 됩니다. 자, on my ex's Instagram. 왜 눌렀어요? 실수로. By mistake. 자, 이렇게만 알면 이 문장을 아주 원어민처럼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겠죠. 같이 해볼까요? I clicked like on my ex's Instagram by mistake. By mistake로? 그러면 어쩔 수 없죠. 뭐 어떡하겠어요. <laughs> 그렇죠? 실수를 안 해야 되겠네요. I clicked like on my ex's Instagram by mistake. 아주 간단하죠? 자, 이 표현 오늘 다섯 번 이상 입으로 크게 말하기. 오케이? 자, 그럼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면서 연습해 볼게요.
I clicked like on my ex's Instagram by mistake. I clicked like on my ex's Instagram by mistake. I clicked like on my ex's Instagram by mistake.